저위력 전술핵은 완성돼서 실전 배치를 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이 다 빠졌습니다. 현재 워싱턴의 분위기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는 매우 어렵고 비현실적이다. 북한의 비핵화를 포기하거나 혹은 북한을 사실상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느냐, 그거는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북한의 핵보유국으로 인정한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고, 저는 김정은이 트럼프를 만날 생각이 지금 없다고 봅니다.
채널 뉴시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국제부장 최명수입니다. 채널 뉴시스 인터뷰, 오늘은 트럼프 이 기 출범과 관련해 북한 문제, 특히 북미 관계 전문가인 박원곤 이화여대 북한학과 교수를 초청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다시 만날 것인가, 만난다면 어떤 거래가 이루어질 것인가, 북핵 문제와 어, 한국의 그 방위비 분담, 주한미군 철수, 그리고 핵무기 재배치 문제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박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 인사가 만사라고 하죠. 트럼프 이 기 정부에서 이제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 담당 인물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평이 있는데요. 일단 알렉스 웡 백악관 안보 담당 어, 부보좌관이죠. 이 있고, 최근에 그, 어, 리처드 그리넬 특사로 이제 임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임명은 안 됐습니다. 앨리슨 후커가 이제 국무부 차관이 된다는 얘기 있습니다. 대북 라인이 컴백했다는 평가가 있는데 이걸 어떤, 어떤 포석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죠. 특히 지금 말씀하신 세 명 같은 경우에는 워낙 한반도 문제, 또 트럼프 일기 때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일정 수준 경험을 했던 사람이고, 그중에 특히 알렉스 웡 같은 경우에는 당시 성김 대북정책 특별대표를 보좌해서 이 모든 과정을 같이 지켜봤던 사람이라서 북한에 대해서 또 미북 협상에 일정 수준 전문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외에도 뭐 동아태 담당 차관보, 인태지역 차관보, 또 국방부도 마찬가지, 이제 그런 쪽이 한미일을 다 다루는 거기 때문에 실무의 최종적인 인선이 끝나야 확실하게 좀 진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이런 개인에 우리가 주목하는 이유는 이 트럼프 행정부의 트럼프 대통령의 대외 정책의 특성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일기 때 충분히 경험을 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이것을 백악관 중심주의 혹은 대통령 중심주의라 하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미 국무부를 중심으로 해서 대외 정책이 체계화돼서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늘 자기가 직접 나서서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십팔, 십구 년이 한반도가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이고, 그렇습니다.
톱다운 방식이라고 하죠.
그렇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을 가장 그 근거리에서 지원하고 또 그것을 서포트할 만한 이제 그런 인물들이 매우 중요해져 버리는데요. 이제 그런 인물들이 방금 말씀하신 알렉스 왕이나 리차드 그레넬 같은 사람이다. 특히 리차드 그레넬은 임명을 발표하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와 북한, 또 북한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어떤 형태로든지 이들의 뭔가 역할의 가능성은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겠죠. 트럼프 대통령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만 어쨌든 북한의 김정은 총비서한테 연락을 하거나 소통 채널을 다시 한번 복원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본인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것을 힘으로 뒷받침하거나 아니면 후속 조치 혹은 그 앞에서 조치를 하는 그 인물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인물들을 방금 말씀한 이제 그런 군에서 직접적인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그들과의 이런 밀접한 관계를 네트워크를 형성해 놓는 것이 트럼프의 불예측성을 좀 줄이는 하나의 우리로서는 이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이 안타까워서 그렇지 어떤 그런 그 트럼프 주변 인물, 과거에 대북 정책에 관여했던 인물들과의 어떤 커-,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다면 그 트럼프 정부의 어떤 대북 라인이 다시 좀 셋업이 됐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럼 바이든 정부 때와의 어떤 정책의 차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그 조금 큰 틀에서 이걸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이든 행정부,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큰 틀에서 미국이 북한 핵을 바라보고 있는, 북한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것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공통점, 이천십팔 십구와 비견돼서 최근의 공통점은 한 최근 이 년 사이에 이것이 공론화되고 어떻게 보면 지배적인 의견까지로 올라왔다 해도 크게 무리는 없는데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이미 그 십팔 십구랑은 다르게 그 후에 북한이 상당히 핵을 고도화했고 특히 한국과 일본 정도로 사거리로 하는 저위력 전술핵은 완성돼서 실전 배치를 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 정도의 상황이 이전과는 큰 차이가 있다. 일례로 뭐 일부 기억들 하시겠지만 작년 칠월 팔월에 공화당, 민주당 전당제, 전당 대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안에서 정강 정책이 발표됐는데 이천이십 년과는 다르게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이 다 빠졌습니다. 현재 워싱턴의 분위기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는 매우 어렵고 비현실적이다. 그렇다고 바이든 행정부도 그렇고 트럼프 행정부도 앞으로도 진행을 하겠는데 북한의 비핵화를 포기하거나 혹은 북한을 사실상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느냐, 그거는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북한의 핵의 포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북한의 핵을 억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난 일 년 반 동안 우리가 경험을 했던 게 한국 정부와 바이든 행정부가 했던 것이 확장 억제를 강화하는 조치들이지 않습니까? 그 확장 억제를 강화한다는 것은 북한의 핵의 효용성을 낮추는 행위가 되는 거고, 트럼프 행정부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론 정책 검토가 있고 최종적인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긴 하겠지만 북한 핵을 공식적으로 인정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판단이 되고, 더불어서 일단 북한의 핵을 억제하고 동시에 위협을 감축하는 쪽에 정책의 방향이 보다 맞춰질 가능성은 있다.
We will have relations with North Korea and with Kim Jong-un. If I can have a relationship with not only him, but other people throughout the world where there seem to be difficulties, I think that's a tremendous asset for the world, not just the United States.
처음 질문으로 <laughs> 돌아가서 과연 바이든과 트럼프가 차이가 뭐냐? 트럼프 본인이 차이가 나겠죠. 이미 우리가 충분히 들었습니다만 끊임없이 북한의 김정은과의 좋은 관계, 특히 자기가 취임하는 다른 다음, 당일날 김정은이 자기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소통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과연 그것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 가장 높은 수준의 직접 미국 대통령이 나설 가능성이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과 가장 큰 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이제 취임하면서 그 nuclear power라는 북한을 그렇게 지칭을 했죠. 그 여러 가지 또 해석이 많았습니다만 말씀하셨다시피 그것이 핵 보유국, 어, nuclear weapon state가 아니라 어쨌든 그 비핵화라는 것은 그대로 존재하고 그 기존 목표는 있고 어떤 핵 위협을 최소화하는 수준에서 그렇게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nuclear power라는 것을 사실 우리말로 정확하게 개념을 살려서 얘기한다면 핵 무장국 정도가 맞습니다. 그리고 물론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이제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도 청문회에서 똑같은 표현을 썼는데 조금 더 조심스러운 표현을 썼으면 좋다, 좋았을 것이다라는 바람은 있죠. 예를 들어서 영어로 앞에 이제 illegal이라는 걸 표현했으면 불법 핵 무장국이다. 그렇게 되면 아주 명확한 정책 방향을 포함해서 북한의 핵에 대한 정체성을 규정하는 건데 그게 빠지니까 그냥 핵 그 보유국 뭐 이른바 일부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근데 영어로 얘기를 할 때 사실 그렇게 신경을 안 쓰면 우리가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부릅니다. 핵을 갖고 있으니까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이 그것이 천구백육십팔 년에 비확산 체제의 오 대 핵 보유국 인정받은 그 국가는 nuclear weapon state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부 언론에서 이 부분을 제대로 좀 더 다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피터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상원 군사위원회 인준 청문회에 나와서 한 얘기를 보면 그때 nuclear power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걸 다 보면요. 그것을 단순히 북한의 핵을 nuclear power라고 불렀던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북한의 핵을 가진 북한을 위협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 거기에 훨씬 많은 방점이 찍혀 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트럼프 일기 때 시작된 저위력, 전술핵을 현대화 작업을 훨씬 더 가속화해서 북한 핵에 대한 억제력을 높이겠다. 두 번째는 미사일 방어체계.
미국 본토를 방어할 수 있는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해서 북한 위협에 대한 대응을 하겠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북한의 핵 보유국을 인정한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고 북한 핵의 위협에 대해서 충분히 인정하고 이해하고 그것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훨씬 더 방점이 찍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김정은을 만나겠다, 뭐 그걸 좋아할 거다, 뭐 이런 언급을 했고, 최근에는 또 루비오 국무부 장관이 그 북한은 불량 국가라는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북한이 지금 그 언짢아 했는데 그 반응을 보면은 좀 심각한 도발이다. 가장 불량한 국가는 미국이다. 이 정도로 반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공식, 어, 트럼프 정부 이후 첫 공식 반응인데 이런 분여, 분위기 속에서 트럼프 김정은 만남이 가능할지, 뭐 또 만난다면 그 시기와 방식은 어떤 방식이 모습이 될지.
뭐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의 소통 채널을 다시금 재개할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본인의 뭐 선거 기간 내내 그리고 취임한 이후에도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 조금 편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우리 관계 좋았기 때문에 자기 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하면 전화를 받아? 이제 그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진짜 전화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트럼프가 그렇게 전화를 해서 김정은과의 관계를 소통을 다시 재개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조심스럽게 볼 게 그렇다고 이천십팔 십구처럼의 그런 정상회담으로 바로 이어질 것이냐. 저는 그건 쉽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 트럼프에게 가장 지금 굉장히 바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 거고요.
행정명령.
우선순위의 대외 정책의 가장 큰 우선순위는 러우 전쟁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중동 문제. 그리고 나서 미중 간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 정도가 이제 북한이 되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의 소통을 재개한다면 일단 러우 전쟁 종전을 위해서 북한군 파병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할 겁니다. 그게 있기 때문에 러우 전쟁이 종전이 어려운 건 맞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당신과 다시 언젠가는 뭐 만날 텐데 그 기간 동안 좀 관리를 할 생각이 있다. 뭐 대규모 도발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자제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면 과연 북한의 김정은은 트럼프를 만날 생각이 있느냐인데 이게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만나자고 해서 이 반대쪽에 생각이 없는데 근데 저는 김정은이 트럼프를 만날 생각이 지금 없다고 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것은 공식적으로 북한에서 노선이 나왔는데 그 노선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칠 기 오 차 전원회의, 십이월이 중요하죠.
그렇죠.
이천십구 년. 그 후부터는 미국과의 협상을 전혀 안 했으니까 물론 코로나도 있었습니다만 정면 돌파전이라는 거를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자기는 북한을 할 때 할 만큼 했다. 이제는 미국이 북한과의 의미 있는 대화를 하려면 우선적으로 미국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철회해라. 그래야 자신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그 기간을 활용해서 자신들은 핵을 최대한 고도화하는 장기전으로 가겠다라는 게 정면 돌파전이고요. 이게 작년 십일월에 국방발전 이공이사라는 그런 것에서 김정은이 다시 한번 연설을 하는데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여전히 미국의 적대시 정책이 철회된 모습은 보이지 않다. 마크 루비오 얘기하는데 그거 나와서 미국 북한의 외무성 바, 같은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김정은이 트럼프를 만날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전과 같이 무조건적인 만남이 아니라 전제 조건이 있는 거죠. 이런 전제 조건이 충족됐을 때 조건을 달고 만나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이거를 이제 북한식 표현하면 순회 회동이라 해서 지도자 간의 만남이 있으면 끝. 예. 반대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top-down이 아니라 bottom-up을 오히려 이번에는 북한이 선호할 가능성도 있다. 조건을 걸면서. 그렇다면은 그 만남이 당장 그렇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느냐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지금 북한의 입장이 이제 그 당장 나설기가 좀 쉽지 않다. 그렇다면 이제 그 아까 이제 우선순위, 미국의 트럼프 정책의 우선순위를 말씀하셨는데요. 그 러-, 러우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당장 뭐 취임 첫날 해결하겠다고 하다가 한 육 개월 정도 좀 유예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렇다면은, 어, 아까 말씀하신 그 수-, 우선순위에 따르면은 그 한 육 개월 뒤 하반기 돼서나 좀 그런 움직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뭐 한 두 가지 정도의 변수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일 차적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음.
거기가 일정 수준 휴전이나, 저는 종전은 어렵다고 보고 휴전이나 정전이 될 가능성은 있는데 그것이 안정적으로 좀 구축이 돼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중동 문제도 있죠. 뭐 현재 일정 수준 다시금 안정을 가게 하는데 이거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안정적으로 관리가 돼야 되고, 또 하나의 결정적인 변수는 미중 갈등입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미북 간의 협상, 또 이거는 북한과 중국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저, 직접 주는 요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이 많아서 좀 이 말씀을 드리기는 쉽지 않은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북한이 우선순위는 아니다. 그렇다고 북한을 내버려 두는 것은 아니고, 미국은 바이든 행정부부터 지금까지 북한에 대한 억지력을 계속 강화하겠다라는 것이 계속 오고 있고, 또 하나는 제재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데요. 어쨌든 제재는 유지됩니다. 러시아가 노골적으로 제재를 위반하지만 중국은 노골적으로 제재 위반을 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상황에서 노골적으로 제재를 위반할 경우에는 미국과의 갈등이 더 심해지고 미국의 그거를 하나의 명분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을 볼 때 트럼프는 일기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재가 유지되는 한 괜찮다. 관세와 더불어서 제재에 대한 믿음이 크대요. 물론 관세가 더 제재보다 훨씬 더 효능이 있다고 본인이 얘기를 하긴 합니다만 두 가지가 유지되는 한 시간이 자기한테 결코 불리하다고 판단 안 할 수도 있다. 그게 크게 틀렸다고 보지 않는 게, 북한의 김정은 입장에서도 올 한 해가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시간을 쫓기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팔 차 당대회 때 국방발전, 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을 선포했고 그게 올해가 마지막 해고, 그럼 내년엔 구 차 당대회에 자기 업적을 내세워야 되는데 뭔가를 이뤄야 되는. 그러니까 이게 시간 싸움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결코 뭐 미국이 시간을 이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은가 하는 판단도 있습니다. 핵을 포기했을 때 북한이 굉장히 <laughs> 경제 발전을 한다. 최근에 또 트럼프가 얘기를 했죠. 그쪽에는 해변가가 있기 때문에 뭔가 지을 수 있다. 그 본인이 부동산 개발업자로서의 생각을 계속하는데 과연 그게 북한의 입장에서 인센티브가 될 것이냐. 우리는 여기서 특히 북한 위협이라는 절체절명의 실존적 위협에 노출돼 있고 또 그 북한 위협에 일차적으로 핵을 담당하는 것은 미국이 제공해주고 있는 확장 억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다른 국가가 갖고 있는 경제적인 전략적 위협보다 훨씬 더 실존적인 우리에게는 이해가 되죠.